지난해 진드기 매개 감염병인 라임병 발생 건수가 전년도의 두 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질병관리청의 전수신고 감염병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라임병 발생수는 마흔다섯 건으로 집계됐다. 이는 전년도 스물두 건 대비 두 배 이상 급증한 수치다. 라임병은 보렐리아속균 감염에 의한 진드기 매개 감염병으로 보렐리아 부르그도르페리가 대표적인 원인균으로 지목된다. 라임병은 북미 지역과 유럽에서 흔한 병으로 알려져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 년까지만 해도 라임병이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지만 이천십일 년 두 건을 시작으로 매년 꾸준히 환자가 발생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라임병과 말라리아의 증가 원인으로 기후변화가 거론된다. 기온이 따뜻할수록 진드기와 같은 매개체가 활동하는 기간이 늘어나고 서식지도 넓어지기 때문이라는 것. 한편 말라리아의 국내 발병 건수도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이천십 년 천칠백칠십이 건에 달했던 발생수는 이천십이 년부터 오에서 육백 건대를 유지하다 이천이십일 년 이백구십사 건으로 최저치를 기록했다. 그러나 이듬해 사백이십 건으로 늘더니 작년엔 칠백사십오 명으로 급증했다.